안녕하세요. 윤금용 역사여행TV 인사드립니다. 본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말속에 숨어있는 역사 이야기, 오늘은 노름판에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노름판 역사여행. 자, 오늘 배울 말은 노름판에서 나온 말 꼽사리 끼다, 꼽사리 끼다와 개평, 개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남이 하는 일에 끼어들다, 이런 뜻이죠. 꼽사리 끼다. 노름판에서 걸어놓은 판돈, 이 판돈을 살이라고 했는데요. 노름꾼이 돈이 부족하거나 판이 좋지 않으면 눈치를 보며 판에 끼지 않고 있다가 마음에 드는 좋은 판이 나오면 다른 사람이 판돈을 댄 데다가 자기 살, 자기 판돈이죠. 판돈을 얹혀서 댔다고 합니다. 이걸 곱살이라고 불렀습니다. 곱살이 끼다. 정식으로 처음부터 노름에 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판에 끼어들어 노름하는 것을 곱살이 끼다 라고 합니다. 남이 하는데 끼어서 어떤 일을 쉽게 하려는 행동을 가리키는 말로 널리 사용되었지요. 곱살이 끼다. 이 곱살이 끼다가 경음화가 돼서 지금은 꼽사리 끼다, 꼽사리로 바뀐 경우가 되겠습니다. 노름판에서 나온 말 또 하나 볼까요? 개평, 개평이란 말 있죠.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노름판에서 이긴 사람 몫에서 조금 얻어가지는 돈, 이것을 개평이라고 하죠. 뭐 다 아실 겁니다. 낮게 할 때의 개, 낮게. 또 평은 상평통보, 상평통보의 준말로 평. 평은 돈이죠. 그러니까 개평은 상평통보 낱개를 개평이라고 합니다. 상평통보 낱개. 숙종시대 1768년도에 상평통보가 전국적으로 유통되기 시작했죠. 엽전, 우리가 흔히 아는 엽전이라고 불리우는 상평통보. 노름에서 돈을 딴 사람이 돈을 잃은 사람에게 푼돈을 주던 것에서 유래된 개평, 개평. 조선 말까지 쓰였던 상평통보의 준말이 평이었는데, 평은 곧 돈이 되는 거죠. 개평. 오늘은 꼽사리 끼다와 개평, 꼽사리 끼다와 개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